어, 슈터가 누구로 하시죠? 알겠다, 이거.
그대로 가시면 돼요. 화살표대로.
아, 저는 그냥 화살표대로.
네네네. 내가 오제라이님.
알겠습니다.
코너 삼촌님 안녕하세요.
네.
나이스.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벌써 바꾸셨네. 바꾸려고 그래요. 13번 바로 바꿀게요.
네.
3번 빨간 머리예요. 저 지금
네, 바꿨습니다.
누구는 코로 가세요?
나이스.
아, 나이스.
네, 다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네. 화살표대로 갈게요.
네. 고자라님이 코너를 가시네요.
음,
자물쇠인 거 보고 그렇게 하시네. Good D.
오케이, 나이스.
각 안 나오면 안 줘도 돼요.
네. 어디로 아, 소리네.
급하게 안 해도 돼요.
깎아?
네네.
X가 풀매. 갑돌님 안녕하세요. 지리그입니다.
형님 그대로 들어가세요? 안 돼요.
나이스.
아, 나이스.
아, 편하게.
좋았어요.
45도 help 가니까,
네네네.
못 빠질 때 45도 0.1 해주시면.
아니, 안 오셔도 돼요. 일단 기본은 안 오셔도 됩니다.
골밑 주력인데 3점이 있어요, 근데?
3점 있어요.
네. 골밑주력 파초로 나와요.
3점 없으면 프로암 거의 안 하죠.
네. 아, 나이스, 나이스.
버블버블님 안녕하세요.
저 파초실 거예요, 파초.
오케이.
Nice.
제가 가운데, 가운데, 그냥 가운데.
Good D, good D. 컷 조심. 까비.
까비.
윤드님 top으로 올라가세요. 수리님, 비욘드님 컷이요? 아, 비욘드님 컷이래. Good shot.
아, nice.
까비.
아, 까비.
백코트.
깎아. Nice D. 끝까지.
아, 나이스.
Good D, good D, good D, good D.
Nice D.
X, X, X.
천천히 갈게요. 받으러 갈게요.
속공 무리 안 해도 돼요. 우린 팀박스 기본.
저거, 아, 나우스님 컷이요?
아, 아, 까비, 까비.
아, 아깝다.
아, 까비. 오케이, nice.
Nice.
나이스 블락.
Nice.
Nice.
아, 아, 까비.
굿슛.
아, 까비, 까비.
Nice, nice.
오케이, nice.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시간 10초.
한번 받아주러 오세요. 아, 똑같, 똑같.
Nice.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아, nice, nice. 아, 좋다, 좋다.
비욘드님 제가 들어가면은 top으로 조금만 더 올라와 주세요.
네.
Nice, good D.
아, 나이스.
Nice.
앞에?
천천히. 오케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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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마무리 하세요. Nice.
오케이, 아, nice 패스, nice 슛. 어, 스위치 아니야?
지지지. Nice. 던진다. 까비.
아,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분 남았어요.
비욘드님 top으로. 윤드님 그대로 들어가요. Nice. 앞에요? 없다. Nice.
아, nice,
나이스.
아, 개꿀.
nice. 아, 패스 좋다. 오케이, 스위치.
앞수비? 앞수비? Good D.
오케이, nice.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았어요. 주고 바로 들어가 보실래요? 까비.
아, 뭐야.
오케이.
Nice, nice.
천천히, 천천히. X.
8초.
땡겨.
그냥 슛.
Nice.
너무
3, 2.
Nice.
아, 아깝다.
아, 깝다, 깝다.
아, 오케이. 까비, 까비.
Nice, nice 슛. 까비.
오케이.
수리님 피 걸어주세요. 어허, 안 통하네. 미스매치.
아, 나이스.
지금 저 누구냐, 태호님 쪽에서 저 배지 수비 가려고 하거든요. 공을 수비. 뭔가 하시네요.
확인했습니다. 없어요.
아, 나이스.
Nice catch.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앞에. 까비.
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컷 조심이요. Good D. Nice D.
천천히. 받아주러 오세요. 받아주세요.
들어갈게, 바로. 갈 골라, 갈 골라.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Good D.
나이스, 브라.
Nice D.
받아주러 갈게요.
천천히 해도 돼요.
아, 코너로 뺀다.
아까
Sorry요. 45도 줄게, 다음에.
뚜껑 먹게.
예, 센터 오면 돼요. 예, 센터 와. 예, 오케이.
Nice. 까비.
아우, 나이스.
천천히 할게.
아니.
아, 왜 이러지?
그거 안 해도 돼요. 예. 지금 좀 한 박자 빠르게 쏘는 거 아니면, 그러니까 빠르게 한 박자 빠르게 패스할 거 아니면 저 지금 이미 가 있어.
네네네. 네네.
차라리 그 mid-range에서 노리는 게 낫죠.
아, 나이스.
Nice.
오케이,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태원님, 오른쪽 45도로 쭉 들어가세요. Nice.
네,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앞에.
앞수비, 앞수비, 앞수비.
제발.
까비.
아, 저 안 되구나.
괜찮아요, 저거. 괜찮아요. 한 3개, 4개 중에 하나 막는다는 생각으로 막으면 돼요.
지원드님 top으로 해요. 샷. Nice.
아까비 끄. 아, nice, nice.
Nice.
저거 그 포스트 할 때 fake 잘 많이 안 쓰는 것 같으니까 뜰 것 같으면 한번 블락도 한번 해보세요. Fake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7초.
아우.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14초.
Give and go요?
쏘리요.
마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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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다. Nice.
Good pass요, good pass. Nice. Nice D.
어, nice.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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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아, sorry. 아, 죄송합니다.
고자라인 저 공리 많이 뛰실 거예요? 컷 조심. Nice.
뭐야?
끝까지.
네. 2초.
뭐요? 시간 왜 초기했지? 아, good, good.
아, 까비.
아, 이게 왜 내 파울이야.
<laughs> 까비, 까비. 팅, 나라, 팅.
왜 내 파울이야, 씨.
까비, 까비.
28초.
Nice.
오케이.
아, 까비.
아, 스케줄 마셨네요.
<clears throat>
마이? 아이고, 코너. 스위치 할게요? 잘랐어요.
아, nice.
Nice.
천천히 해도 돼요. 우리 one shot도 가능. 각 안 나오면 천천히 해도 돼요.
까비.
좀 빨리 하셨구나. 까비, 까비.
갈게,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이렇게 다시. 가고. 까비. 아, sorry, sorry. 너무 많이 났다.
7초, 7.8초.
5초 나오스님 컷. 컷, 컷. 아, 까비.
까비,
오른쪽 코너에 저 초록 머리 분이 계속 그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네네. 네.
돌파해서 자유투 라인쯤 만약에 갔다면 바로 오른쪽 코너도 한번 보세요. 아마 자유투 라인쯤 통과할 때 초록 분이 간 보는 게 안쪽에 들어가는 간을 그때 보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예, 역동작 나니까 그 각 한번 보시고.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조심히.
아, 까비. 아, 좋았는데. 까비, 까비.
3점 거의 따라왔네요. 수리님 컷이요? 오픈한다. 나페. 까.
아, 까비.
없어요.
아, 나이스 블락.
찍으세요, 찍으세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걸렸다, 쏘리. 굿디.
어, 나이스.
나이스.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갖고 있어요? 갖고 있어요? 오케이. 까비.
아, 쏘리. 아, 불러왔죠?
아,
죄송해요. 뭐, 라나님이 좀 더 좋은 수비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간거리 될것 같아요. 라나님 잘 먹네.
까.
아, 까비.
어우. 아이고, 잡았어요? 비온드님 받으러 와주세요. 받으러 와주세요. 받으러 와주세요. 들어갈게요.
그렇죠.
까비.
아.
천천히 줘도 돼요? 엘리웁이나?
네.
나파?
저 컷강 나오면 말씀드려도 들어갈게요. 공격할 때.
네네. 네.
Good D.
아, nice.
Nice D.
나이스.
아, nice. 오,
천천히 밖으로. 까비.
아이고.
아,
오케이.
패스 길 한번 보고요. 천천히 해도 돼요.
네.
아, 이거.
아이고, 아깝다.
까비. 비욘드님 top으로. 비욘드, 수리님 시끄러주세요, 비욘드님. 샷. 까비. Nice.
아, 뭐야.
Nice.
Nice, nice.
천천히. 오케이. 아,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진짜.
Good D요. Nice D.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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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Nice D. 받으러 왔어요? 까비?
아, 까비.
그대로 가줘요? 까비.
아, 잘 들어가네.
아, 까비.
지훈드님 컷이요? 잘 돈다. 컷.
나이스.
아, nice.
앞에, 앞에. 아, 제발. 다행이다. 아이솔. 까비.
아이고, 너무
네, 크린즈님 안녕하세요. 리그입니다.
그 오른쪽 코너로 모시면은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나우스 컷이요.
코너. Nice. Good shot. 까비.
아, 까비, 까비.
조금 더 빨리 alley로 줘도 될 것 같아.
예, 그 각을 못 봤었어요.
좀 미리 말하고 들어가.
지훈드님 들어가세요.
네.
네.
와우!
17초 남았어요. 예, 아마 팀 하나 있을 거예요.
네. 저희 거만 볼게요. 저희 거만. 막공할 거예요. 컷 조심.
오케이.
Nice. Good D, good D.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수리님 바로 들어가요.
네.
45도.
아,
Nice, nice. 나빼. Nice, nice.
아, 나이스. 아, 미쳤네.
앞에,
없다. 다리. 회원님 그대로 들어가세요. 안 되겠다. 아, 저 팔에 맞네.
아, 까비.
나파, 나파.
오케이, 나이스.
Good D. Nice 리바.
그 X.
천천히. 까비. 속공 안 돼요, 지금부터.
아, 죄송합니다.
점수차 많이 안 나요.
7 잘해가지고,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네, 락디가 많아요, 저쪽. 까비.
까비, 까비.
나우스 컷이요.
아이고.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네, 맞습니다. 지훈드님 컷. 타이머!
나이스.
Nice!
아, 나이스.
앞에,
4점 차요, 4점 차. 4점 리드. 3점 조심. 아, 까비 good D인데. 타임아웃 하나요. 수리님 컷. Good shot.
아, 나이스.
나이스.
앞에,
푸티, nice, nice.
까비.
아, 깝네. 이렇게. 없어요?
그렇죠.
조심.
아, 뚫리는 거구나.
아, 이건 아,
뛰고 있지?
천천히 해도 돼요. 지금 3점 앞으로.
좀 장난해. Nice.
아, 좋았다. 아, 오케이, 좋았다. Nice, nice.
하루님 교회 열심히 다닐게요.
지금부터 3점 안 주는 식으로요.
네.
예, 2점 돌파 당한 거 해지 수비 안 가도 돼요. 캐샷각, 예.
확인이요.
컷각은 줘도 캐샷각은 안 됩니다.
Nice, nice 리바.
천천히, 천천히.
빨리 안 줘도 돼요.
아, 까비.
아, 깝.
Sorry.
Nice.
Good D.
아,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아, sorry요. 도와줘야 돼.
아, sorry. 네, 제가 뛰고 있어요. 지금 1분 40초.
나우스님 컷. Good shot.
아,
어, 이게 왜, nice, nice. 나페.
아, nice.
Nice.
나이스.
Big shot, big shot.
빅샷이다.
Nice.
3점만 안 주면 이길 것 같아.
예, help 안 해도 돼요. Help 안 해도 돼.
천천히. 시간 쓰면서.
천천히 해요. 오지 마요. 예, 예.
천천히.
네, 꺼할게요.
어, sorry요, sorry. 왼코. Nice.
5초.
Good shot.
아,
백코트, 백코트.
아, good shot, good shot. 자, 자, 이거 할게.
제가 우선 코너 막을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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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외곽 락디.
제가 코너 막을게요.
네, 오케이. Nice.
캐샷 안 돼, 캐샷 안 돼.
자, 이거 막아, 제가.
캐샷 안 돼. 예?
1초. Shot clock. Nice.
나이스.
오케이, nice.
Good D, good D.
시간 다 쓰면서 해도 돼요.
네. 자, 뻐기면서 할게요. 10초 대에 시작할게요.
저희 팀파도 하나 있으니까 안 될 것 같으면 끊으세요. 뺏기면.
7초나 6초 정도 시작해도 상관없어요. 성공 안 해도 돼요. 시간 shot clock 다 쓰는 식으로 가도 상관없어요.
아, 스컷이요.
아, 안 맞아.
괜찮아, 괜찮아요.
컷.
냅둬, 냅둬. 예.
줘요, 줘요, 줘요. 오케이.
벌려요. 다 벌려줘. 잡는 거. 벌려, 벌려.
시간 끝날 거.
아, 고생하셨습니다.
끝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